안녕하세요. 펫홀릭TV의 리즈입니다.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강아지 매니큐어 보여드릴 거예요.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비비아를 좀 급하게 미용을 시켰어요. 많이 깔끔해졌죠? <laughs> 일단 그러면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사용 설명은 지난주에 해드렸잖아요. 그냥 사람 제 손톱에 바른 것처럼 그렇게 강아지 발톱에 바르면 되거든요. 일단 보자. 이렇게 발톱이 보이게 미용을 한 후에요. 저도 이거 한 번도 안 발라봐서 잘 되려나? 비비아는 여자니까 핑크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와! <laughs> 이쁜데요? 비비야, 여자 같아. 이쁘다. 요렇게 옆에 보이는 부분까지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파랑색도 발라봐야겠어요. 파랑색은 요 까만 발톱에, 이게 펄이 강해서 까만 발톱에도 잘 보이네요. 까만 발톱에는 확실히 하얀 발톱보다는 잘 안 보이니까 한 두 번 정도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반짝여. 예쁜데요? 저만 그런가요? 괜찮지 않아요? 오, 나머지도 발라줘 볼게요. 그냥 털이 있으면 아무래도 털에 다 묻겠죠? 그러니까 털을 제거한 후에 이렇게 쓱싹싹싹 발라주시면 되고, 이게 까만 발톱 잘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까만 발톱에 한 거랑 하얀 발톱에 한 거랑 색깔이 약간 좀 느낌이 틀릴 거예요. 좀 하얀 발톱에 한 게 좀 이쁘긴 하네요. 색깔이 훨씬 더 깨끗하게 나와요. 비비 잠깐만. 하고 이쪽에 하얀 발톱에 핑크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확실히 하얀 발톱에 한 게 이쁘긴 하네요. 역시. 며느리도 할까? <laughs> 이쁘다. 잠깐 비비가 좀 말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기다리는 동안 이쪽에도 하자. 비비 잠깐 기다려. 이거는 비비아는 그래도 좀 얌전한 편이어서 이렇게 얌전히 잘 봤는데, 발톱 자르는 거 싫어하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이렇게 발을 잡으면 거부감을 보이니까 누구 다른 사람이 한 분이 잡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아픈 건 아니지만 애들이 겁을 먹을 수 있으니까. 까만 발톱, 하얀 발톱은 한 번이면 될 것 같은데 까만 발톱에는 비비 기다려. 한 두 번 정도 더 발라주셔야 색깔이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나머지 한쪽. 완성됐어요. 뒷발은 굳이 안 할게요. 하고 한 1분 정도 말려야 되니까 이렇게 비비 기다려. 다른 닥스훈트 강아지가 매니큐어 한 거를 봤어요. 걔는 온통 다 거의 까맣거나 갈색이잖아요, 닥스훈트는. 그래서 이 매니큐어가 되게 돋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걔는 이쁘던데 비비아는 조금 <laughs> 약간 모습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어색해서 그런가? 역시나 10초는 무리네요. 한 1, 2분 정도는 둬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? 요게 까만 발톱이고 요게 흰 발톱이거든요. 요게 나머지가 다 흰 발톱이에요. 요긴 색깔이 죽었죠? 요거는 되게 진한 핑크? 보랏빛 치고 요건 핑크빛이 확 도네요. 하얀 발톱에 해야 좀 색깔이 요렇게 선명하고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까만 발톱에는 핑크보다는 여기 보자. 요게 하얀 발톱이고 요게 까만 발톱이에요. 차이 확 느껴지시죠? 근데 핑크보다는 제가 볼 땐 까만 발톱에는 요 파랑 색상이 더 발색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까만 발톱에 핑크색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고, 이거 1, 2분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묻어나는데. <laughs> 다 묻었어. 성격 급하신 분들은 그냥 드라이기로 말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다려. 2분 기다려야 돼, 비비. 가만히 있어. 지금 한 3분, 5분 지났고요. 다 말랐어요. 말랐는데 보니까 아까 안 마른 곳이 제가 까만 발톱에 두 번씩 덧칠했더니 그 부분이 잘 안 말랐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 한 번 바르면은 한 1분 정도면은 충분히 마르는 것 같고요. 두 번 정도 바르게 되면은 좀 잘 안 마르니까 웬만하면 한 번만 바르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시기 어떤가요? 괜찮나요? <laughs> 색깔을 너무 알록달록 번갈아 발랐나? <laughs> 그냥 핑크색만 해도 이쁠 것 같아요. 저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섞어서 발랐는데 그냥 핑크색만 하는 게 눈도 안 아플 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 많이 발이 현란해졌어요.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끝마칠게요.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이상 펫홀릭TV의 리즈였습니다. 안녕!